자, 말술남녀를 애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말술톡방 굉장히 많은 술을 먹고 시간도 많이 가고 맛도 많이 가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 이제 본
이미 취했어요.
이제 본인 시작인데.
시리즈 계속 가야 되는데.
아, 근데 문 교수님의 야심찬 계획이 성공했어요.
아니 야심찬 계획이 뭔데요?
말수톡방에서 저희 다 조져버리겠다. <laughs>
아니 왜 그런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제가 표현을 그렇게 쓰지는 않았죠.
아, 조진다는 건
아니, 더 솔직히 말해 죽여버리겠다 그러셨잖아요.
죽여버리겠다.
<laughs> 더 무서워, 더
아니
<laughs>
무서워.
그러니까 왜 그러면은 본 에피소드들이 다 이제 와인 먹어야 되는데.
텐션이 올라가겠죠?
아, 텐션 때문에?
아, 오늘 그 빅픽처가 있으셨어요. 왜냐면은 오늘 저희가 명화와 와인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한 그거당 와인 한 병 하나를 나눠 먹는 정도니
아, 너무 고상하고 교양 있게 갈까봐.
너무 이렇게 침잠될까 봐.
네네.
아,
말수
다 의도가
오,
톡방에서 그냥 싹.
있었습니다, 나름.
쫙 올려버린다.
그렇구나. 이미 저기 박원이랑 저기 찡기라는 선수 코가 살짝 좀 빨긋빨긋하고요. 네.
아까 취했다 취했어.
몰라.
<laughs>
박원이 기분 좋으시죠?
아, 그래요? 거울 좀 봐야겠네. 그러네.
그죠? 기분 좋으시죠?
네. 아, 기분은 좋습니다만.
아, 기분은 좋은데 <laughs> 뭐가 안 좋아요? 그럼 기분 좋으면 됐죠.
네. 네, 빨리 좀 더 술을 부르고 있네요. 제 몸이.
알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이번 시간서부터 할 어떤 에피소드 시리즈는 지난 시간 말미에도 좀 설명드렸지만 명화와 와인, 한마디로 그림과 와인 시리즈이기 때문에 다짜고짜 술을 먹을 수는 없어요.
아, 되게 기대돼요.
처음에 이 그림 얘기를 좀 하고 술을 먹어야 되니까 살짝만 기다려주시고. 자, 우리가 뭐 특별한 계기는 없었죠. 그냥 술 먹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그림과 우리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이제 술을 먹다가 음악을 이제 마리아주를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술 많이 취했을 때 음악 틀고 막 이런 식으로. 그 음악만 마리아주가 아니라 그림도 마리아주 할 수 있지 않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흘러가다가 한번 해보자. 그림을 우리가 하나씩, 우리 패널분들이 하나씩 고르고 그 그림 이야기도 해주시고 그 그림에 어울리는 술을 골라서 이제 마시면 이거야말로 진정한 혼술이자 홈술이 아니냐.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명화와 와인 시리즈를 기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4주에 걸쳐서 한 장씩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첫 번째 그림은 여러분들한테 다 저기 드렸죠.
네.
네.
아주 화사한 그림을 갖고 오셨어요. 안젤라가 갖고 오셨는데 어떤 그림인지 일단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일단 그림이 어떤 그림이고 어떤 모습인지도 좀 설명해
네.
아, 근데 너무 신혼이 티나.
주시면.
<laughs>
아, 이 갖고 오신 그림이?
이 그림이 우리 말술남녀 팀에도 사연이 있는 관련된 그림이기도
달달함이 티나. 맞아.
나는 알아. 난
하고,
맞아.
기억나.
네. <laughs> 이 그림에 대해 소개해드리면은 프랑스의 대표적인 인상주의 화가 피에르 오귀스트 르누아르가 그린 시골의 무도회입니다.
네.
요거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면 남녀가 춤을 추고 있어요. 근데 반짝거리는 좀 빛 속에서 서로 밀착해 있고 아라베스크 춤을 추고 있다라고 설명이 돼 있는데, 전 이 그림이 좋았던 이유는 이 남자는 다른 건 하나도 보지도 않고 오로지 나랑 춤을 추고 있는 여성만 바라보고 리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여성은 막 날씬한 여성도 아니고 꽤나 풍만한 그런 사람이고 굉장히 붉은색 모자를 쓰고 긴 드레스를 입은 여성인데 표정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모자를. 네.
마치 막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하면 좋겠다 하는 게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제가 이 그림을 예전에 그냥 살면서 한번 조금 본 적은 있던 것 같은데 정확히 이게 무슨 제목이고 누가 그런지 기억을 못하고 있다가,
네네. 이거 아마 보시면은 누구나 한 번쯤은 본 것 같은 그 그림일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저희가 그때 토종닭 특집편으로 제주도에 가서,
빛의 벙커.
빛의 벙커에 갔었죠, 그죠?
네네, 그래서 그때 촬영 다 끝나고 빛의 벙커라는 곳에 갔는데, 그때 그 빛의 벙커라는 곳에서는 천장, 벽, 바닥, 이 전 공간에서 음악이랑 함께 이렇게 명화들을 이렇게 틀어주는데, 저는 이 그림이 굉장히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근데 막 나오고 있는데 역시나 기념품 가게가 있죠. <laughs> 그래서 그때 찡기란 언니랑 같이 기념품 보면서 뭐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집에 뭘 걸어두고 싶은데, 이게 약간 남녀가 같이 붙어있기도 하고, 저는 약간 남성이 저를 리드해주는 거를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laughs> 남편이 이걸 조금 보고 좀 배워라 <laughs> 생각으로 이걸 사서 지금 집에 걸어놨습니다.
이 걸개 그림을, 그죠?
네. 집에 걸어놓은 그림이에요.
맞아, 맞아.
<laughs>
아, 이걸 샀었군요.
네.
그때 찡계란 아나운서님은 모네 그림을 샀던 걸로 기억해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초록빛의.
맞아요.
모네 그림을 샀었었고, 아, 이 그림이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르누아르의 시골의 무도회.
맞아요.
네.
네, 시골의 무도회라는 그림이고, 뭐 방금 또 설명 들으셨겠지만 왼쪽에 이제 이 남성분이 약간 감색 정장을 아주 예, 그죠?
네이비 블랙.
네이비 정장에 구두까지 신고 여성분이 이제 오른쪽에 이제 한마디로 뭐 이 사교 댄스 같이, 그죠? 이렇게 서로 끌어안고, 아, 장갑에 되게 화사한, 근데 이게 되게 귀족의 무도의 느낌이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죠?
맞아요.
약간 이 동네에서 오늘 좋은 일이 있을 때 동네 결혼식 같은 느낌.
아까 제목이 시골의 무도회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 드레스도 이 우리가 이 유럽 옛날 그림에서 보는 듯한 어떤 귀족의 드레스가 아니라 굉장히 시골에서 그래도 차려입은 굉장히 뭐 나름 소박하면서도 화사한 드레스를 입었고 부채를 이제 오른손에 들었고 이 배경에는 이제 이파리랑 있는데 이 르누아르 특유의 이 터치가 굉장히 좀 화사하고
맞아요.
음.
그죠, 따뜻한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림입니다.
네. 그래서 그림이 막 선이 명확하다기보다는 뭐 손뭉치로 이렇게 딱 두드린 것처럼 부드러운 그런 터치인데 이제 르누아르가 저도 이번 기회에 좀 공부를 해보니까 그 따뜻한 화가다.
네. 네네.
그래서 따뜻한 화풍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특히 여성의 뭐 얼굴이라든지 몸을 잘 표현한 그런 화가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이 여자처럼 저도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서 <laughs> 집에 걸어놓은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남자는 여성을 바라보고 있고 여성은
그렇지.
여성은
행복한 듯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거야.
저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하자면 남자는 그냥 눈을 감고 있고 이 시간이 빨리 지나기 위해서.
그렇지. 아유,
뭐래요.
아니에요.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다.
여자는 찍사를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laughs> 나 잘 나오려고?
그때 빛의 벙커에 항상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을 때 남자는 여자와의 어떤 춤을 즐기고 있는데 여자분의 시선은 완전 정면을 향하고 있다라는
네네.
음, 음,
그 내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시대로 말로는 나 사진 좀 찍어봐라는 표정으로 완전 정면을
그쵸.
음, 음, 음,
향하고 있다라는 설명이 생각이 나가지고
음, 음.
아, 맞네. 그러면 찍사를 <laughs> 바라보고 있다.
이 지금 녹음하기 전에 <laughs> 젤라님께 내가 물어봤는데 이분은 모델이시라고 하던 줄 아나요?
맞아요. 맞아요.
않았어요?
아, 이
그래서,
예.
여자분이.
예.
그렇대요.
그래서
아, 진짜 딱 나를 바라보는 것 같아.
예, 그래서
그쵸.
정면.
되게 이 그 르누아르 화가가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인상주의 화가라고도 소개하시고 굉장히 빛을 화사하게 잘 써서 그 빛의 벙커에 되게 잘 어울렸었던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기억이 납니다. 교수님 어떠세요? 이 그림의 느낌이?
아까 그 우리 빛의 벙커에 갔었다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때가 사실 우리 제주도에서 우리 토종닭 특집 할 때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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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분들 다 걸개 그림 사고 막 인데 저는 옆에 앉아가지고 차 마시고 이제 뭐 마시지 이 생각하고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다음
다음 코스
다음
스케줄에,
뭐가지?
스케줄.
맞아.
아, 다음 스케줄.
다음 스케줄.
어디로 먹으러 가지?
언제 일어나자고 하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ESTJ.
근데 여기 가자고 한 분은 또 빛의 벙커 와서 하신 분은 또 달
ESTJ.
그리고 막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자 갑시다.
교수님이에요. <laughs>
<laughs> 아, 다 갑시다.
머릿속에 다 여행 스케줄이 짜여 있으신 교수님. <laughs>
그래서 우리는 마음껏 놀아도 됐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 그림 조금 설명해드리면 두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아까 감색 그
네네.
네이비.
정장.
양복을 입고 있다는 사람이 그 르누아르의 친구래요. 친구 폴 로트라는 사람인데 기자이자 작가라고 하고요.
아하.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여자는 모델인데 알린 샤리고라는 여자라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냥?
뭐 여자는 조사를 해봤지만 뭐 아는 사람이다라는 말은
서로?
아, 그러니까.
없었고
부부 뭐 이런 거 아니네? 우리가 아름답게 해석한 것처럼 막.
아니에요.
적어도 절대 부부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 남자가 진짜 웃긴 게 이 여자랑도 네.
아니, 부부였으면 좋겠다 그랬잖아.
이 남자가 이 여자랑만 춤춘 게 아니고 또 도시 무도회라는 그림도 있고 또 물랭드라 갈레테 무도회라는 그림도 있는데 거기서도 이 남자가 계속 춤추는 모습이 나왔어요.
아, 그쵸. 뭐야, 그러면 이거 되게 신혼부부와 어울리지 않는 그림 아닙니까?
<laughs> 뭐 그렇긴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이 그림만 보면 나만 바라봐라.
하지만 뭐 그림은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laughs> 네.
우리 집에 걸려 있으면 신혼부부로 해석하면 되는 거고,
네.
맞아.
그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 르누아르 그림 시골의 무도회라는 그림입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한번 검색해 보시고, 자, 이 르누아르 화가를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쓱 보니까 그게 좀 궁금했어요. 이 오늘부터 이제 화가들 네 분을 소개를 할 거잖아요. 이 화가들의 좀 고향이 어딘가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이 르누아르는 리모주라는 프랑스의 지역, 그러니까 도시인데 이게 요즘에 리무쟁이라고 하더라고요. 리무쟁이 리무진 아닌가요? 영어식으로 보면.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리무쟁 출신인데 이 지역을 크게 보니까 누벨 아키텐느 지역 해서 이 프랑스의 남서부 지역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쪽에 이제 중심 도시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어딜 것 같으세요? 프랑스 남서부 지역에
거기,
보르도랑
보르도입니다.
네.
네.
오, 그래요?
네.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 누벨 아키텐느 지역이 중심 도시가 이제 보르도고 거기에 있는 이제 리무쟁 지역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리무쟁 지역에도 뭐 술이 있나요, 근데?
리무쟁은 방금 말씀하신 그 이 숲 지역이 있고 해서 여기 이제 오크 나무가 많으니까 가까운 이 보르도에서 리무쟁 숲에서 그 수확이 아니라 먼저 베어낸 나무를 가지고 이제 오크통을 만들어서 이게 유명세가 된 거죠.
아, 오크통을 만들어서?
야, 왜 이 보르도의 이 오크향 왜 이렇게 좋냐? 리무쟁 숲에서 갖고 온 오크 나무로 했다. 그게 있고 또 이제 리무쟁이 유명한 게 소가 유명하죠.
아, 그래요?
리무쟁이랑 소가 또 있습니다. 예.
그럼 그 소로 이게 뭐 스테이크.
아, 그렇죠. 뭐. 예.
먹는 소. <laughs>
오.
그 두 가지가 유명하죠, 우리가.
약간 그러니까 좀 숲이 있는 동네인가 봐요.
이거 완전 시골이죠. 완전 시골. 예.
시골에. 아, 그런 동네에서 이제 나고 자라셔서 그런지 이 르누아르의 어떤 이 분위기가 이렇게 나는데, 그러면 그냥 물론 이제 지금 안젤라 갖고 오셨지만 이 르누아르의 출신 지역과 이 그림을 봤을 때, 아, 르누아르랑 뭔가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술이 생각나시는 분 있으면 딱 먼저 한 분만.
완전 시골이죠. 독한 증류주로서 오히려 숲에서 그 이제 뭐 그 가보진 않았지만 겨울에도 뭐 사실은 좀 남쪽이긴 하지만 분명히 그 산 쪽이니까 좀 아주 덥진 않지만 되게 날씨도 추울 거고 그러니까 이제 리무쟁 소고기를 먹고 리무쟁 오크 나무를 베어가지고 개를 이제 불을 이렇게 떼면서 추운 데서 이제 야, 소화가 잘 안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마시는 그 술 이름을 까먹었는데요.
아, 네. 네네. 네. 소고기를 먹고. 네. 네.
그 주로 프랑스의 수도원에서 만든 되게 센 허브 들어간 증류주가 있거든요. 이게 소화제로 이제 쓰는 술이죠.
아.
약간 민트 향도나 허브가 막 들어가가지고.
지금 찌개라서 빵 터졌는데 과연 그게 소화가 될까 지금 그 마음입니까?
그게 아니라
<laughs>
빵 터졌어.
아니 너무
너무 구체적이에요?
아니 이 그림이랑 어울리는 술을 <laughs> 얘기하는데
아.
아니, 르누아르.
르누아르 아니 너무 로맨틱하고 무도회에서 <laughs> 남녀가 춤추고 있는데
네. 무도에서 허브가 들어간 센 증류주를 먹으면 좋죠.
근데 아니 거기서 소고기 실컷 먹고 소화제 같은 술을 얘기하시는
아, 제가 보면 이 두 분이 소고기를 실컷 먹은 몸매긴 해요.
아니.
이 두 분이 다 푸짐해요.
질문이 뭐였냐면 그 지역 출신인 르누아르는 아니라 이 남자와 어울리는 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아니,
아, 르누아르와
아니, 르누아르랑, 아니, 그러니까 그
르누아르랑 어울리는 술. 예, 맞아. 예.
이 그림과.
지역도 이제 요런 베이스가 있고, 그다음에 이 그림과 이 르누아르와 생각을 했을 때 이 그림과 같이 매칭을 했을 때라고 얘기 아까 그러시지
아, 이 그림과 매치되는 거?
네, 맞습니다.
않았어요?
그림.
예.
미안합니다.
아. <laughs> 아니, 증류주 먹을 수도 있죠.
<laughs> 미안합니다.
시골 무도에.
아니 나는 아니 그래서 와 역시 독창적이다. 이렇게 달달하고 화사한 상황에 증류주, 독한 증류주.
저도 그렇게 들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소고기 드실 생각을 하시고.
소고기 왕창 먹고.
소고기 왕창.
소고기 먹고 싶다.
아니, 분명히 이 춤추기 전에 소고기 왕창 먹었을 거예요. 진짜. 소고기 왕창 먹고. 근데 그 교수님 설명하신 그 독한 허브 증류주가 일종의 압생트 비슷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뭐 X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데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그 리무쟁 지역에서.
아니, 그건 리무쟁 아니고요.
아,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게 떠올랐다고요, 그냥.
<laughs> 그냥 지금
아,
<laughs>
그냥
너무 웃겨. 소화제 난 다 참다가 그게 거의 소화제 용도로 쓰는.
뭐 배불러 보여요.
대박 로맨틱 신혼부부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소화제.
아니, 박원님 뭐 생각이 나신 것 같은데. 네, 네.
저는요. 여기에 저는 좀 색감에 좀 네, 그냥 그런 미술 작품 볼 때 색감을 좀 많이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기에 약간
이 르누아르 시골의 무도의 그림에 맞춰서. 네.
아니, 누구나 색감을 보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laughs>
근데 거기에 담겨 있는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의미.
근데 제가 딱 생각하는 거는 색감에 먼저 눈이 가기
아, 색감.
네네.
때문에 저는 이 그림에 대해서 어떤 포인트로 그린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렌지 색깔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
그래서 모자도 그렇고 찐주홍, 뭐 장갑도 그렇고 옷의 꽃 모양도 다, 그리고 바닥도 주황색이고 그 밑에 뭐도 주황색이긴 한데 저는 그래서 감귤로 만든 실내 명주와
네.
실내면 <laughs>
<laughs> 네.
찐이다, 찐.
네.
정말 미치겠다.
<laughs>
실내 명주와 이분이 장갑을 낀 걸로 봐서는 손이 시려울까?
여기 제주도 아니에요? 제주도 여기?
그럼 오뎅탕이랑 같이 먹으면 좋겠다.
실내명주 오뎅탕?
아, 네.
아.
이게 진짜 난 너무 웃긴 게 이 둘이 MBTI상 T란 말이에요.
네.
이성적 thinking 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분석을 해내.
분석을. 그렇죠. 그렇죠.
여기 리무쟁 지역엔 소고기가 유명하고 소고기를 먹으려면 소화제 역할을 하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얘는 감귤로 만든.
예, 오렌지색이 많고, 좋습니다.
아.
그러면 실내명주와 오뎅탕이냐, 이제 소고기와 <laughs> 허브 증류주냐.
네.
그러니까.
아.
이건데, 자, 이 사이에서 우리 안젤라가,
저 이야기할게요. 저 아까 질문을 잘못 받아들였어요.
아, 그래요? 아, 뭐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예.
넘어갈까요?
예.
<laughs>
아니, 저는 이 그림을 보고 느낀 게 있는데,
괜찮아. 이거 억울해, 안 돼.
네네.
일단 그림을 보면 사실은 남자가 앞에 있고 여자가 뒤에 있잖아요.
네네.
예. 근데 남자는 이 짙은 파란색 코발트색의 이 양복을 입고 있고, 그다음에 여자는 하얀색 옷을 입고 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지금 보면 뒤 배경 위쪽은 전부 다 어두운 색으로 되어 있고, 이 여자를 감싸고 있는 것은, 근데 여자분은 하얀색 드레스에다가 말씀하시는 실내명주가 아니고 <laughs>
네.
<laughs> 세뇌당했다. <laughs>
실내명주 먹었어.
감귤색, 오렌지색, 예,
네.
음.
이 그 땡땡이가 <laughs> 들어간,
네.
그죠.
꽃 모양, 꽃
예,
도트무늬.
꽃무늬.
모양, 꽃 모양.
도트무늬, 예,
땡땡이는 일본말. 네.
네.
네, 그 이제 들어가 있는 걸 입고 있는데, 이러니까 이 여자분이 훨씬 앞으로 툭 튀어나오게 보여요.
네네. 맞습니다.
음.
도드라지게 튀어나오고 보이고,
뒤에 있지만.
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놓칠 수 없는 게 좌측에 보면 남녀 두 명이 저 뒤에서, 예, 여자가 이쪽을 쳐다보고 있죠.
어?
근데
남자 한 명의 옆모습이 보이고,
오.
이거 뭐예요? 저 집에 걸어놓으니까 살짝 무섭더라고요.
근데 사람이랑,
<laughs> 네.
뒤에 앉아서 소고기 먹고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또
<laughs>
아니, 이 옆모습은 남자가 아니라 그냥 저기 동물 아니에요?
증류주랑
맞아.
동물 같아요.
아니요, 코스염 있는 남자 아니에요? 남자 옆모습.
저는 약간 무슨 염소나
네.
미녀와 야수의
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소.
난 닭벼슬이
소.
리무쟁 소.
있는 어떤 괴물같이 보였는데.
이게 닭뼈살이 어딨어, 이게.
아무튼, 예.
있어요, 닭벼슬. 남자 옆에.
아니, 아무튼 그래서 예, 쳐다보고 있어서 그래서
예, 그리고 아니, 저 남자와 여자가 같이 뒤에서 앉아서 소고기를, 스테이크를 이제 먹고 있다.
먹으면서
예. 그러면서 여기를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죠.
연결.
지금 이 여자는 누구를 쳐다보고 있냐면 이 남자를 쳐다보고 있잖아요.
네. 그러네.
네.
아.
그래서.
그래서 범인은
범인?
갑자기 범인이야? 아니 술 얘기하다가 <laughs> 갑자기 범인이야.
저 여자였어.
아, 범인은 저 여자. 저 여자가 결국 허브 증류주를 마시면서 소고기랑 같이 처묵처묵 하다가.
너무 너무 산으로 가다 진짜.
아.
자, 좋습니다. 지금 그림과 함께 이렇게 술이 팍팍 튀어나오잖아요, 진짜. 자, 그래서 안젤라가 이 그림을 보면서 떠올린 이 마리아주 어울리는 술 갖고 오셨죠.
네. 일단 전 이 그림을 보고 약간 컨트리에서 춤을 추는 편안한 사람들이고 두 볼이 좀 빨개져 있잖아요.
네.
여자도 그렇고. 그래서 한잔했어요.
조금 한잔했어, 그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장면에 있다면 난 무슨 술을 먹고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막 진한 레드 와인을 먹을 것 같진 않아요.
한 많이 마신 두 병 마시면 이 정도 될 수 있어요.
예. 근데 춤을 추고 약간 좀 화사하다 보니까 더운 쪽인 것 같기도 하고 하다 보니 스파클링이 있는 와인을 먹지 않았을까.
아하.
그래서 그 프로세코나 아니면은 람브루스코를 먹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춤추면 목도 마르고 좀 청량감이 필요하니까 그러면서 좀 취하고도 싶고.
네네. 시원하게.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게 이탈리아 모데나에서 만든 BeccoRosso 람부르스코 그라스파로사라는 와인입니다.
베코로쏘.
네.
그러니까 베코 그다음에 rosso는 이제 그 붉은 그죠?
네.
그리고 람부르스코 그라스파로사.
그라스파로사.
아,
아, 나 지금 약간 모더나에 예민한데.
음?
아, 모데나라 그랬다.
아, 모도나. <laughs> 모도나. 아, 내일 백신 맞아서.
백신 아니고요.
저 내일 백신 맞거든요.
아, 네.
제가 이게
모더나 아니고 모데나, 모데나.
모데나.
모데나라고 이탈리아 모데나.
네.
아, 제가 방금 이 그림의 좀 해상도가 높은 파일을 찾아봤는데
아, 그래요.
네.
뒤에 그 여자 앞에는 남자의 콧수염이 난 남자의 모습이 맞아요.
아, 동물
아, 그래요?
네.
아니고요.
보여주세요.
네.
근데 남자분이 이게 음영 때문인 건지
네. 음량 때문이겠죠? 네.
어두워.
전혀 그렇게 안
대강 그린 거지.
피부 색깔이
네.
아, 저기
약간 어두운 빛깔이에요.
확연히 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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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하게 여러분들 그림 보시는 분들은 자, 르누아르 시골의 무도회 그림에 이 남자 왼쪽에 있는 남자분 엉덩이 아래쪽에 뭔가 이 심령 사진 같이 이렇게 있는 그 얼굴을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굳이 안 그렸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거를.
네. 그리고 교수님은 갑자기 여기 꽂혔어요. <laughs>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이게
이 여자가 범인이야, 그러니까. <laughs> 궁금한 거.
<laughs> 아, 그 지금
네.
범인은 바로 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안젤라님께서 갖고 오신 와인 또 스파클링 와인이 어울릴 것 같고 또 스파클링 와인이 화이트가 아니라 레드 스파클링 와인이라는 얘기죠.
네. 레드다. 네.
그래서 BeccoRosso 람부르스코 그라스파로사 이탈리아 와인이죠?
그러니까 왜 와인 하면은 사실 여기 르누아르도 프랑스
네, 맞아요.
프랑스인데.
분인데 이탈리아 와인일까?
일단 전 프랑스 뭐 이탈리아 그걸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그냥 시골틱하다.
네. 시골틱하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 친구가 이탈리아 모데나에 살다가 왔어요. 그 친구를 만나면 맨날 모데나 얘기를 해요.
아하.
자기는 뭐 장터에 가서 맨날 그 람브루스코랑 치즈랑 뭐 프로슈토랑 그 맨날 먹고 왔다 하면서 너무 가고 싶다 하면서 그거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모던에 그거밖에 없어요. 딱 세 개. <laughs> 딱 세 개.
<laughs> 람부르스코 그쵸?
모데나에 있는 게 치즈랑 와인이랑.
예, 예. 그다음에 그 햄, 프로슈토.
네.
아, 프로슈토.
아, 하나 더 있다. 그 파스타. 예.
아, 맞아요.
아니, 그리고 모데나가 그 도시 아니에요? 자동차
맞아요.
맞습니다.
무슨
페라리.
예.
페라리?
음.
아,
아, 그것도 있네. 많다. 식초, 발사미코.
발사믹.
맞다.
발사믹?
발사믹 맞아.
모데나. 맞아, 맞아, 맞아.
발사믹 사실 제일 유명해요.
맞네. 아, 약간 근데 어쨌든 좀 시골틱한 동네인가 봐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사실 프랑스 제가 많이 가보지 않아서 막 프랑스의 시골이 어디지라는 건 상상이 안 되는데 친구가 하도 얘기한 게 있고 사진도 많이 보여줘서 아, 나중에 내가 그런 시골 투어를 간다면 이탈리아의 모데나는 꼭 가보고 싶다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연상이 됐어요.
약간. 네네. 아하.
음.
예.
이탈리아 시골도 너무 매력적이죠.
예.
그죠?
음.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명화 르누아르의 시골의 무도회 이 그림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이 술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BeccoRosso 람부르스코 그라스파로사 BeccoRosso 이 와인 지금 라벨에 베코로소라고 써 있는데 요거를 좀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 와인을 한번 마셔보는 호사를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저희가 요 바로 이어지는 시리즈 첫 번째 르누아르 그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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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술술술술술 말말말말말말 말술남녀.